그만해 손님에게 실례야 오야매 오캭さんに찌레다요 그만해 손님에게 실례야 오야오さんに다요 그만해 손님에게 실례야 오야

잘 오셨습니다. 역구 억구시 크다사 이마시다아돈센센 받아. 흐아돈센 <laughs> 센. 센. <웃음> <웃음> 아 오케토리나 후아 돈센센 받아 후아 오까네 네, 아, 센센 오케토리나 후아 돈센센 받아 오까네센 센, 오케토리나. 뭐 하고 있는 거야? 어서 안내해. 나니 시대런다, 하얗고 고안 나이시나. 나니 시대런다, 하얗고 고안 나이시나. 뭐 하고 있는 거야?

나니 시떼른따이? 하얗구 고안나이시나 이, 이쪽으로 오세요 도, 도우져 이, 이쪽으로 오세요 도, 도우져 이, 이쪽으로 오세요, ド、どうぞ。ド、どうぞ。 이쪽으로 오세요. と登場うしだパビがうひでめしがうしだパビがう 히대 메시가. 으... 시마다. 바비. <놀람> 메시가. 으... 시가으 메시가. 창문을 열어. 전부. 마도어 전부 다요. 도 깨. 전부다요. 창문을 열어 전부. 마도오하게 전부다요. 마도오하게 전부다요. 창문을 열어 전부. 마도오하게 전부다요. 마도오하게 전부다요.